네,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 한국에서도 서울 양동중학교 담장입니다. 자, 이 아름다운 고래들이 지금 살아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웬일인가요? 근데 웬일이죠? 이런 쓰레기를 버리고 있네요. 예, 마스크, 병, 이거 우리 어린아이들한테는 치명타죠. 이걸 먹으면 이 고래도 죽고요. 결국은 우리 아이들도 죽게 돼 있습니다. 자, 우리 아이의 뒷모습을 한번 쫓아가 보겠습니다. 얼마나 문제가 심각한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 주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지금 뭐, 저, 보십시오. 쓰레기가 즐비하게 있지요? 자, 치명타. 아, 코로나십구의 확진자 마스크가 떨어져 있습니다. 어디에? 예, 방금 티디맨이 이렇게 주웠는데도 불구하고 또 있어요. 담배꽁초 있죠? 담배꽁초. 아, 학교 담장 일 센티미터도 안 됩니다. 일 센티미터. 저 담배꽁초 또 두 개 있죠? 자, 이렇게 이 학교의 담장은, 담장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또 우리 어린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이곳에 있습니다. 근데 다목적 씨씨티비가 당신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마스크 누가 버렸나요? 그리고 이 병 누가 버렸죠? 자, 여기는 양동중학교 앞인데요. 이 담장이 이렇게 아름답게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쓰레기를 주워주면 이 무지막지한 살인 동식죄 이 죄인들을 용서해주고 주워주면 다시 고래는 이렇게 살아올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 어린아이들과 이 고래는 다시 살아서 이곳에 올 수가 있습니다. 자, 양동중학교의 이 벽화 너무나 아름답죠? 자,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어제도 오늘도 쓰레기를 이렇게 구멍 찾아 산발리, 예, 우리 어린아이 입에다가 지금 막말로 쳐박아 넣습니다. 지금 이 병을 보십시오. 이 많은 쓰레기, 우리 어린아이들, 학교 학생들한테 유해시설, 위험행위를 이렇게 하면서도 이 병, 이 병. 자, 어떻게 이렇게 구멍을 좋아하나요? 이 학교 학생의 구멍을 찾아서 이렇게 쓰레기를 집어넣는 인간들이 있습니다. 자, 티디맨이 구출, 구조해야 되죠? 구원해야 됩니다. 자, 제거하겠습니다. 이걸 바로 우리는 캔다고 하죠. 자, 티디를 캔다. 그래서 티디 십만 엠을 인정해 줍니다. 티디 십만 엠, 티디엠, 티디엠 십만 엠의 중요성 보시나요? 자, 이 구멍에 지구는 우주의 자궁인데, 지구는 우주의 자궁인데 여기다 갖다 집어넣은 사람, 이 사람은 당연히 처벌, 엄중 처벌을 받아야 되겠죠. 자, 엄중 처벌을 받아야 됩니다. 이런 곳에다가 집어넣었어요. 지구는 우주의 자궁입니다. 지구는 우주의 자궁인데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자, 집어넣은 사람은 어디 갈 것이며 이렇게 구출, 구해낸 사람은 어딜 갈까요? 자, 바로 이런 현실이 우리 눈앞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 이 학생들, 이 학교를 죽이겠습니까?
이 양동, 양동중학교 주변을 천일 정도의 쓰레기를 제가 주워봤는데요. 이렇게 아이들을 매일매일 죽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을. 예, 이 아이들 이렇게 죽이면 안 되겠죠? 자, 이런 행위, 우리 아이들의 구멍에다가 갖다가 병을 쑤셔박는 행위, 마스크, 확진자의 마스크를 버리는 행위, 그리고 우리 아이들을 이렇게 죽이는 행위, 그러면 어떤 처벌을 받을까요? 자, 어떤 처벌을 받는지 생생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물질, 위험물질, 유해시설, 유해행위를 이백 미터입니다. 학교 경계선으로부터 이백 미터 이내에, 이백 미터 이내에 이러한, 이러한 행위를 했을 경우는 이백 미터 행위는 이 년 징역, 이천만 원의 벌금, 이 년 징역, 이천만 원의 벌금입니다. 왜냐하면요, 법정 최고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이 이렇게 유해행위, 위험물질, 유해시설, 유해행위를, 이런 오염물질을 버리는 걸요, 장장 이 학교에서만 오천일, 오천일을 버렸다는 거는 정가 오천범이라는 거죠. 정가 오천범. 법정 최고형, 사형에 처할 수도 있고요, 무기징역에도 처할 수 있습니다. 설령 이 법에 빠져나갔다면, 이 법에 빠져나갔다면 당신은 죽은 다음에는 백 퍼센트 지옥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오천범의 지옥은 천년의 지옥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현실, 지구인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학부형 여러분, 그리고 이 학교의 선후배 여러분, 우리는 몹쓸 짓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한테? 이 어린아이들한테요. 이 학생들한테 정말 몹쓸 짓을 했기 때문에 이 년 징역, 이천만 원의 벌금은 매일매일 매일 부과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신의 심판을 기다리세요. 그 신의 심판이 두렵다면 티디 인증서, Trash donation, 이 쓰레기를 줍는 하나만 해도 티디 십만 원을 드립니다. 이 인증서를 제시하세요. 그렇다면 당신은 면제, 사면, 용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함께 티디에서 우리 지구를 살립시다. 자, 이렇게 살리면 어떤 좋은 일이 일어난지를 또 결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학교 주변에 이러한 쓰레기들, 어마어마한 이 쓰레기들 줍게 되면 어떤 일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자, 학교 출입문 또 분명 오십 미터 이내에 담배꽁초, 담배꽁초 보이죠? 담배꽁초. 예, 십만 원 벌금입니다. 십만 원 벌금. 매일매일 여러분은 오천 번, 오천 번의 정가 오천 번, 오천 번을 버렸기 때문에 십만 원 곱하기 오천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쓰레기를 주워주게 되면 이렇게 다시 우리 고기들이 살아옵니다.
우리 돌고래, 이 고래들이 살아옵니다. 그리고 우리 장수거북이, 거북이가 살아옵니다. 지구인 여러분, 우리 거북이를 살립시다. 거북이를 살립시다. 지구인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버리, 버린 것을 줍게 되면 우리는 천사입니다. 우리는 하늘에서 보낸 천사들만 이렇게 쓰레기를 줍게 돼 있고요. 이 어린이날을 밤낮 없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줍게 돼 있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다시는 이렇게 물을 오염시켜서 그때도 백 년 동안 알렸습니다. 그러나 노아의 가족 여덟 명뿐이 살 수가 없었습니다. 모두가 물로 수장이 됐습니다. 그게 바로 노아 때죠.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일곱 색깔 무지개를 남겨놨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이 일곱 색깔 무지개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나님은 약속을 무지개로 하셨습니다. 근데 인간이 이 지구에 또 탄생하면서 어머니 양수 속에서 그 약속, 우리 신과의 약속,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렸습니다. 양수 속의 그 청결함, 양수 속의 순수함, 그것을 다 세상 속에 나오면서, 세상 바깥으로 나오면서 이렇게 오염을 시켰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저 무지개는 이제 계속 비칠 수가 없습니다. 또 한 번의 심판을 받게 돼 있습니다. 지구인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당신은 천사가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버리는 악마가 되시겠습니까? 이 아이를 죽이는 악마가 되시겠습니까? 그리고 방관방조하시겠습니까? 쓰레기 주우세요. 이걸 바로 주우게 되면 쓰레기 한 개당 티디 십만 엠을 드립니다. 그 십만 엠을 가지고 여러분은 청결한 음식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티디 십만 엠의 축복은 지구 지구인 팔십억을 다 살릴 수가 있습니다. 당신은 천사입니까? 악마입니까? 티디를 한다면, 티디 일억 명을 팔십억 중 일억 명이 한다면 이 천사들이, 티디맨 삼백맨들이, 그리고 티디 하는 사람들이 다시는 오염된 물로 심판하지 않는다는 이 무지개를 신은 여러분 앞에 다시 줄 것입니다. 신이시여, 용서하소서.
신이시여, 또 한 번 정가 오천 번인데, 정가 오천 범인데 또 한 번 용서를 빌면서 우리는 티디 약속을 매일 하겠다고 다짐하고 또 신께 또 약속을 합니다. 우리 티디맨들은 영원히 청결하게 거듭나게 해서 이 지구를 다시 살리겠습니다. 신이시여, 용서하소서. 그리고 다시 무지개를 주소서.